무대 도중 실신해 팬들의 우려를 샀던 걸그룹 AOA 설현이 현재는 컨디션을 회복, 예정된 스케줄을 무리 없이 소화할 계획이다. 설현은 십오일 오후 서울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에서 열린 포트나이트 코리아 오픈 이천십팔 공연 중 실신했다. 당시 설현은 공연 도중 비틀거리며 헛구역질을 했고 멤버들의 부축을 받으며 퇴장했다. 설현이 퇴장한 후 멤버 지민은 설현이 감기 몸살 때문에 상태가 좋지 않다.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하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이후 설현의 소속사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는 AOA 공식 팬카페에 금일 포트나이트 코리아 오픈 이천십팔 행사장에서 설현이 무대 중 터트린 화약에 어지러움을 느껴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했다. 현재 설현은 병원 진료 후 집으로 복귀하여 휴식을 취하고 있다. AOA 멤버들의 건강에 더욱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감기 몸살이라고 밝힌 지민과 소속사의 입장이 달라 논란이 커졌고, 이에 십육일 오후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는 이 차 공식 입장을 내며 해명에 나섰다. 소속사는 설현은 가벼운 감기 증상으로 목이 붓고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많은 인원이 몰린 실내 무대의 더운 공기로 인해 순간 과호흡이 왔다. 곧바로 추가 검사를 받았고 현재는 컨디션을 많이 회복한 상태다라며 주최 측 확인 결과 행사에 사용된 특수효과 자체는 화약이 아닌 인체에 무해한 불꽃이었다. 행사 당일 경황이 없어 정확히 안내하지 못한 점 사과드린다고 입장을 정정했다. 설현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공연 중 무리가 온 것 같다. 실내라 춥지는 않았지만 앞으로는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겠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했다. 주최 측인 에픽게임즈 코리아 또한 행사 전반의 진행을 맡은 제일기획 측에 확인한 결과 해당 무대에 화약을 사용하지 않았다.
이번 무대에 사용된 제품은 스파클러, 모델명 지케이 육천이백 라는 이름의 무색무취의 무대 장치로 인체에 전혀 무해함을 오랜 기간 입증받은 제품이다. 에픽게임즈 코리아는 자사 행사에 출연하는 모든 출연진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컨디션 난조에도 불구하고 무대에서 주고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준 설현과 AOA 모든 멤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모쪼록 설현의 빠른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한다고 해명했다. 현재 설현의 향후 스케줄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 설현은 컨디션을 많이 회복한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다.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측은 설현이 병원에 다녀온 후 현재는 잘 지내고 있다. 예정된 스케줄을 무리 없이 소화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한편 설현은 가수뿐만 아니라 배우로서 다양한 모습으로 활동 중이다.